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권후로티비의 권영구입니다. 오늘은 곡 연습하기 전에 양손 기초 연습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! 엄지로 육 번, 오 번, 사 번을 담당하고요. 검지로 삼 번, 중지로 이 번, 약지로 일 번을 담당합니다. 검지손가락 일 번, 중지손가락 이 번, 약지손가락 삼 번, 새끼손가락 사 번 되겠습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. 먼저 일 번 손가락과 이 번 손가락 연습입니다. 그 다음 일 번, 삼 번, 일 번, 사 번, 일, 이 번, 삼 번, 이 번, 사 번, 삼 번, 사 번. 여기까지 한 사이클입니다. 그럼 이번에는 한 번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을 여러 번 반복해 주면 되겠습니다. 오 분이든 십 분이든 뭐 이십 분이든 많이 하면 할수록 좋습니다. 그 다음은 네 손가락으로 하는 기초연습입니다. 자, 첫 번째로 일, 이, 삼, 사였고요. 그 다음 일, 이, 사, 삼입니다. 그 다음엔 일, 삼, 이, 사. 그 다음은 일, 삼, 사, 이입니다. 네, 그 다음은 일, 사, 이, 삼입니다.
그 다음엔 일, 사, 삼, 이입니다. 네, 이상의 연습을 모든 프렛에서 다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.